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기술머신 얻기 공략 오화를 해안시티 백화점 사 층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엔피씨에게 대화를 하면 기술머신 칠십일 번 스톤 엣지를 구입하실 수 있어요. 오 화는 기술머신 칠십일 번부터 팔십오 번까지 공략하기 때문에 제가 해안시티 백화점에서 시작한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일단 일 층으로 나가고요. 기술머신 칠십이 번 볼트 체인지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술머신 칠십이 번 볼트 체인지는 보라시티에서 암페어 관, 암페어 관장님을 이기신 후에 다이나모 배지를 받으신 후 받을 수 있는 기술머신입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얻는 기술머신이기 때문에 여러분 공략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 기술머신 칠십이 번 볼트 체인지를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 기술머신 칠십삼 번 전기자석파는 잿빛도시의 시장에서 사가실 수 있습니다. 잿빛도시 포켓몬센터에서 왼쪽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시장에 들어가면 제일 오른쪽에 처음으로 보이는 파란색 천막으로 내려가 가주세요. 그러면 씨디가 그려진 천막 밑에, 어, 점원이 있는데요. 이 엔피씨와 대화를 할 경우 전기자석파를 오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머신 칠십사 번 자이로볼을 얻어야 되는데요. 자이라볼은, 자이라볼은 안타깝게도 이제 환상숲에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무한의 피리를 부르신 다음에 메가 라티오스 혹은 메가 라티아스를 타고 환상숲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환상숲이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듯이 매일매일 무작위로 나타나게 돼요. 랜덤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그 위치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보라시티를 지나서 호연지방의 북쪽에 있는데요. 백십일 번 도로 바로 위쪽에 있어요. 지금 윗스크린에 보이듯이 지금 저는 바다에 환상숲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어, 위치를 알려드리자면 이제 정확히 밑에 스크린에 보시면 저의 그 노란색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 이 위치에 이제 환상숲이 나타나신 분들도 있는, 있을 거예요. 공략을 따라 하시다 보다. 그래서 저는 일단 없으니까 자이로볼은, 자이로볼은 얻지 못하고요. 계속해서 기술머신 칠십오 번 칼춤 얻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칼춤을 얻으려면 용암마을로 가야 됩니다. 저는 그, 그냥 가까우니까 메가라티아스를 탄 채로 용암마을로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용암마을에 도착했고요. 포켓몬 센터에 오자마자 오른쪽으로 걸어가 주세요. 그럼 여기서 격투 그 엔피씨가 보이는데요. 어, 여기 Dance and Soul equal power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어, 질문을 물어봐요. 만약에 얘, 저처럼 얘를 선택할 경우는 기술머신 칠십오 번 칼춤을 얻을 수, 얻으실 수 없기 때문에 꼭 아니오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술머신 칠십오 번 칼춤을 얻으셨으면 기술머신 칠십육 번 기술머신 칠십육 번 벌레 저항을 얻어야 되는데요. 벌레 저항은 다시 한 번 더 잿빛도시의 시장으로 가주셔야 돼요. 어, 조금 전에 제가 기술머신 칠십삼 번 전기자석파를 얻었죠? 그 기술머신 칠십육 번 벌레 저항도 마찬가지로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똑같은 천막에 가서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빨리 기술머신 칠십육 번 벌레 저항을 구매하고 기술머신 칠십칠 번 자기암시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기술머신 칠십칠 번 자기암시는 이제 백삼십삼 번 수로로 가야 되는데요. 제가 일단 황금마을로 가게, 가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해본 결과 백삼십삼 번으로 바로 공중날기 해서 가면은 이게 기술머신 칠십칠 번을 못 얻게, 얻을 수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왜냐하면 기술머신 칠십칠 번이 백삼십삼 번 수로 윗부분에 있거든요. 근데 이제 윗부분으로 가려면 올바른 해류를 타고, 타고 가야 하기 때문에 저도 이게 최, 처음 해보는 거라 잘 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하여튼간에 최대한 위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가 왠지 올바른 길이 아닐 것 같기도 하네요. 아, 올바른 길 맞습니다. 여기까지 도착하셨으면, <laughs> 아, 저 따라 하셨으니까 도착했을 거고요. 여기 해변에 있는 이제 트레이너들과 싸우셔도 되고 안 싸우셔도 되는데, 저는 무시하고 그냥 이쪽으로 해류를 타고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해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도착하시면 여기 엔피씨 한 명이 있어야 되는데, 예, 아, 있네요. 이 엔피씨와 대화를 하면 기술머신 칠십칠 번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술머신 칠십팔 번은 땅구르기예요. 땅구르기는 보라시티의 프렌들리숍에서 만원을 주시면 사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기술머신인 기술머신 칠십구 번 얼음숨결은 백이십오 번 수로 위쪽에 있는 여울의 동굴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술머신 칠십구 번을 찾으려면 이제 마하 자전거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여울의 동굴이 이제 썰물일 때만 찾으실 수 있어요. 이제 썰물의 시간은 게임 시간으로, 즉 닌텐도 시간으로 오전 세 시에서 아홉 시, 오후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어, 썰물인데요. 썰물이 물이 빠졌을 때죠. 어, 게임에서 시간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메뉴를 들어가서 밑에 스크린을 보이다시피 리포트를 누르시다 보면 그 날짜 옆에 시간이 나와 있어요. 지금 십팔 삼십육이라 되어 있는데 이걸 오전 오후로 이제 번, 그 변경을 하면 오후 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저는 이제 오후 세 시에서 아홉 시 사이니까 이제 썰물 상태가 된 거죠, 여울의 동굴이. 그렇다면 일단 썰물, 예, 상태가 됐으면 여기 여울의 동굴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왼쪽 출입구로 들어갑니다. 제가 예전에 기술머신 칠 번 공략했었을 때, 쌀기눈 공략했었을 때 여러분이 이제 얻으셨을 수도 있어요. 일단 저는 마하 자전거를 꺼내서 오른쪽에 보이는 언덕을 두 개 올라간 다음에 여기 노란색 몬스터볼을 주워주시면 기술머신 칠십구 번 얼음 숨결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울의 동굴에서 기술머신 칠십구 번 얼음 숨결을 얻은 후에는 기술머신 팔십 번 스톤 샤워를 얻어야 하는데요. 스톤 샤워는 이제 백삼십사 번 수로에서 얻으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울의 동굴에서 바로 공중날개에서 백삼십삼 번 수로로 내려왔고요. 공중날개에서 오시면 저처럼 똑같은 위치에 도착하실 거예요. 만약에 백삼십삼 번 수로에 아직 도착, 아직 도착하지 않으셨으면 공중날개를 못 하신다면 황금마을에서 왼쪽으로 계속 오신 다음에 백삼십삼 번 수로에 도착하시고 공중날개 바로 쓰면 저처럼 똑같은 위치에 내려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스톤 샤워를 얻기 위해서는 이게 되게 복잡해요, 해류들이. 그래서 비디오를 천천히 보시면서 저를 꼭 똑같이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는 트레이너 피해서, 아, 트레이너 못 피하네요. 아, 밑에 쪽으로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바위로는 못 가네요. 저기 트레이너 한 명이 또 보이는데 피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백패커도 피한 다음에 어, 밑에서 세 번째 거에, 세 번째, 아, 위에서 세 번째 해류에 이제 파도 타기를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 해류를 타고 왼쪽으로 쭉쭉쭉쭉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섬에 도착하면 이제 여기서, 아, 여기가 아니라 위쪽에 있는 해류로 파도 타기를 써주세요. <laughs> 봐봐요, 저도 헷갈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천천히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데 일단 계속해서 왼쪽으로 가고요. 이번에 저기 중간 섬에 노란색 몬스터볼, 즉 기술머신이 보이시죠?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여기 입구에서 내리시면 조그만 섬에, 섬 위에 놓여있는 기술머신 팔십 번 스톤 샤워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기술머신 팔십일 번 시저크로스는 포켓몬 리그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포켓몬 리그로 공중날기를 해서 왔는데요. 이번 기술머신을 이제 얻으려면 비전머신 파도타기와 폭포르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포켓몬 리그가 있는 집에서 나무다리를 넘고, 어, 꽃밭을 지나서 밑으로 내려오신 다음에 어, 여기서 왼쪽에 보이는 호수라고 할까요? 시냇물에다가 이제 파도타기를 써주세요. 어, 파도타기 <laughs> 어, 발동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네요. 그 다음에 위에 폭포에다가 폭포르기를 써주세요.
이게 왜 delay가 <laughs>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폭포를 올라오시고요. 오른쪽에 놓여있는 기술머신 팔십일 번 시조크로스를 주워주세요. 기술머신 팔십이 번은 드래곤테일이며 보라시티의 프린드, 프렌들리숍에서 만원에 주고 기술머신 팔십이 번을 사가실 수 있어요. 기술머신 팔십삼 번 엉겨붙기는 루네시티의 포켓몬 마트에서 프렌들리숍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프렌들리숍에 들어오시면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여기 안경 끼고 검은색 가방을 맨 엔피씨에게 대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떤 루티아나 아, 루티아를 <laughs> 선택해 주시, 저, 주셔야 하네요. 저는 그, 어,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했는데, 하여튼간에 이렇게 저처럼 루티아를 선택해 주셨다면 기술머신 팔십삼 번 엉겨붙기를, 엉겨붙기를 쉽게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기술머신 팔십사 번 독지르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환상섬에서 나오게 돼요. 그렇다면 제가 환상섬에 나오는 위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무한의 피리를 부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머신 팔십사 번 독지르기가 있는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 제가 지금 밑, 밑, 위에 스크린에 보시고 이제 밑에 스크린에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제가 노란색 화살표가 있는 부분에 이제 섬이 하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기술머신 칠십사 번 자이로볼, 어, 공략했을 때처럼 섬이 없네요. 그래서 저는 공략에는 직접 못 보여드리고요. 어, 기술머신 이제 팔, 팔십사 번 독지르기가 있는 섬이 나타나시면 여러분은 꼭 내려가서 주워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또 나, 이게 어, 어, 섬이 나타날지 몰라가지고 어, 저는 일단 안 나왔는데 아쉽네요. 그러면 일단 아쉬움을 뒤로 두고 기술머신 팔십오 번 꿈먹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술머신 팔십오 번 꿈먹기는 이제 사파리존에서 얻으실 수 있어요. 사파리존의 위치를 제가, 아, 잠시 까먹었는데 여기였나? 백이십일 번 도로에, 아, 여기 집이 보이네요. 사파리존으로, 아, 내려갔다. 그럼 저는 사파리존으로 내려갈게요. 사파리존에 도착하시면 사파리존에는 안 들어가셔도 되고요. 건물 입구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폭주족 아저씨와 대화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포켓몬 센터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게 폭주족 아저씨가 하여튼간에 엔피씨와 대화를 해주시면 기술머신 팔십오 번 꿈먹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술머신 칠십일 번에서 팔십오 번까지 공략을 드렸는데요. 이제 오 화도 마치고 마지막 화인 육 화가 남았네요. 그렇다면 육 화까지는 이제 기술머신 열다섯 개밖에 안 남았죠. 기술머신이 백 개까지 있으니까. 그렇다면 계속해서 기술머신 공략 육 화를 위해서 저는 팔십육 번을 찾아보러 가보겠습니다.